와우!
이거는 기상, 기상 후에 먹는 비씨에이를 비씨에이를 열어주고 토합니다. 이 쉐이커의 것을 잘 흔들어, 잘 섞이게 만들어줍니다. 뚜껑이 제대로 안 닫았군요. 이런 젠장. 대충 먹고 싱크대에다 놓을게요. 먹어보겠습니다. 수박 맛이 나네요. 저는 오늘 이비에스 강의를 다 듣고 온라인 개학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 후에 친구를 만나서 운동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저희 일상을 함께 보시죠.
오씨. 자, 안녕하세요. 일단은 제가 머리를 감고 왔고요. 양치도 하고 이제 나갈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이비에스 강의도 다 듣고 저희가 쉬는 시간 없이 진행을 할 수 있다 보니까 빡세게 좀 빨리 듣고 학습 같은 거 다 해서 내고 빨리 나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일단 렌즈를 먼저 껴줍니다. 저는 싹보수라서 한 번에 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 올인원 블랙! 아, 이건 피피엘이 아니기 때문에 운동하러 가서 뭐 땀난다고 이런 거 안 바르는 게 낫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다 바릅니다. 왜냐면 여러분들의 안구를 위해서. 눈썹, 이 펜입니다. 진하게도 아니고 자연스럽게. 립밤인데요. Clean warm, warm cotton입니다. 저는 뭐 좀 아는 남자. 하... 어, 잠깐만. 제발! 오케이. 아, 아주 좋아, 좋아요. 그럼 제 오늘 착장은 이렇습니다. 그냥 일반 베키 바지고 위에는 후드 집어 입었고요. 안에는 기능성 입었습니다. 오늘 날씨가 지금 꽤나 덥, 덥다 보니까 이렇게 입었고 이 친구랑 타고 갈 겁니다. 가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Ain't no love like a real love, but it goes so fast, all tied up like a captive. I'm onto you. Used to pay to my my life, standing on rainbows, playing it cool. I haven't felt this in ages, and I've no more patience. So won't you please stay a bit longer? You're making me stronger, making me stronger. Stay a bit You're making me stronger, making me stronger, making me stronger. Ain't no luck finding real love. Gotta know where to look. Time moves fast, and I've grown up. Yeah, I run to you. Used to pity my my life, standing on rainbows, playing it cool. I haven't felt this in ages, and I've no more patience. So won't you please stay a bit longer? You're making me stronger, making
Impossible? 오. 하나 impossible.
You're making me stronger, making me stronger, making me stronger. What can I do to make you stay a little longer? You're making me stronger, making me stronger. Stay a little longer. You're making me stronger, making me stronger.
Back, back from the dead.
Ladies and gentlemen, you're all invited to go fucking mental on this motherfucking drop. The countdown has just begun. Are you ready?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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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녕하세요. 오늘 운동 거의 다 하고 지금 break time입니다. 지금 집에 갈지 안 갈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 좀 카메라 좀 잡아주실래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이썹닷컴 초코 프로틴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카메라 돌리지 마세요. 뭐 하세요? 저 먹는 거 찍어야 된다고요. 아, 다 마셨잖아요. 음, 제티 맛이 납니다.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아, 근데 나 이거 쇠고랑은 안 챙겨왔다. 스프링같이 생긴 거. 아, 흔들어. 아, 그거 갖고 왔을 텐데 어쩐지 잘 섞이는 건데 왜 안 섞이나 했다. 아주 좋아요. 영상 설명란에 쿠폰 코드 가서 할인받고 가세요. 후후! 지었어요? 아, 아, 플란체 바로 할게요.
We're back from the dead, dead, dead. Are you ready? Let's go.
밥 먹고 갈래? 저 식단합니다. 아, 그런 걸 왜 해? 그런 걸 왜 하다니요? 몸을 최대한 가볍게 해서 플란체가 더 잘 되게. 자, 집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자, 죽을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운동 열심히 했으니까 그만큼 보상이 있기를 기원하면서 아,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짐을 다 풀고 집으로 이렇게 돌아왔는데 누룽지가 있네요. 누룽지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누룽지 밥 아니고요. 누룽지입니다. 손은 깨끗이 씻었고요. 이제 이거 먹고 컴퓨터 켜서 편집할 거 편집하고 아니면 동기부여 영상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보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음, 말, 말랑말랑 아쉽네요. 탄수화물 먹으면 안 되긴 한데 너무 배고파서 어쩔 수가 없네요. 큰일 났습니다. 다 먹어버렸어요. 탄수화물인데. 저는 그럼 이제 영상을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